안녕하세요, 헤더입니다. 아, 오늘 어, 옷을 좀 세탁소에 맡, 맡기고 이렇게 걸어오다가 어, 부동산에 지금 이렇게 매물 정보를 좀 봤는데, 와, 진짜 부동산 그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네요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어, 급매물이라고 하지만 어, 한화 꿈에 그린 이게 삼십이 평형, 이게 그 그래도 노원구 중계동에서 좀 나름 세핑이 아파트인데 얘가 십억이 넘어갔거든요. 그 십억 오천, 십일억 이랬는데 지금 팔억 육천, 한 이억 정도 빠진 것 같고, 그 현대 사 차 얘도 한 팔억 정도 갔었는데 또 빠졌고, 뭐, 어, 지금 아파트 값이 이렇게 좀 떨어지고 있네요, 보니까. 예. 어, 한 이억에서 이억 오천 이게 좀 빠진 것 같고, 어, 전세 현대 삼 차, 이게 그 은행 사거리하고 가까운 곳인데 여기도 오억 원에 삼십육 평형에